와, 완전 예쁘죠? 오, 오! 이 제품들 무조건 만나보셔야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가영입니다. 이유 없이 아침에 퉁퉁 하시다거나 너무나 묵직한 기분 드는 분들, 아침을 바꿔줄 이너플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찐으로 애정하는 이너 뷰티 아이템과 관리 루틴까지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저는 쇼호스트고 매일 생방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침에 정말 회사 딱 출근하면 회사 분장실 선생님들이랑 대화가 아, 오늘 얼굴 좀 부었네요. 어떤 날은 어, 오늘 붓기 하나도 없네요 이러면 벌써 자신감이 좀 다르거든요. 붓기 케어 신경 많이 쓰이고요. 뭐 기본적으로 다이어트랑 라인 관리는 뭐 당연한 거고, 또 우리는 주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컨디션 따라서도 이 붓기 케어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안 해본 거 없죠. 뭐 파차, 뭐 호박차 이런 거 뭐 기본으로 먹어봤는데 글쎄요, 딱히 변화 없더라고요. 왜 사람이 믿는 구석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좀 안심이 되잖아요. 제가 붓는 걱정을 좀 덜하게 된 이유, 이너플로의 브이시너지 라인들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라인이에요. 첫 번째, 이너플로의 브이시너지 곡물맛. 단백질 성분에다가 V라인을 케어할 수 있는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요 레몬샷 같은 경우는 스페인산의 유기농 레몬에 플러스 역시나 V라인 케어 성분이 같이 더해진 제품이에요. 그쵸? 붓기가 도대체 왜 생길까요? 이게 잡힐 듯 안 잡힐 듯 진짜 어려운 게 붓기 같아요. 더그로브라는 이 이너플로를 만든 이 기업이 상당히 또 중요한데 십 년 이상 글로벌 제약사와 협업한 곳이고, 여기는 메디컬 팀이 따로 있어요. 그 팀에는 전문 약사진 분들이 계신데 이분들이 여기에 원인부터 찾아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붓기를 떠올리면은 가장 많이 떠올리시는 게 뭐 호박즙, 내가 수분 배출이 필요해 그럼 뭐 칼륨, 염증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 그럼 녹차, 이런 것들을 떠올리시는데 사실은 이런 것들 하나하나만 드셔서는 붓기 케어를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그로브의 메디컬 팀에서는 이제 논문을 파헤쳐 봅니다. 그렇게 해서 발견한 붓는 원인 핵심 세 가지. 염증 관리 들어가야 되고요. 수분 배출, 여기에 혈액 순환까지. 붓는 원인은 한 가지가 아닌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인 단 한 가지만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어, 이 세 가지의 원인을 한 방에 케어할 수 있는 성분 배합에 집중하게 됩니다. 첫 번째, 순환이에요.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잘 돌아야만 하는데 어떤 성분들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메리로트부터 시작해서 호박즙에 포도씨 추출물, 병풍 추출물, 회화나무 추출물 이렇게나 함께 들어가면서 두 번째 핵심 원인, 수분! 수분 배출은요, 옥수수 수염이랑 샐러리랑 칼륨까지도 같이 들어갑니다. 염증은 좀 어떻게 안 되나요? 식물성 오메가쓰리랑요, 엽산, 비타민씨, 녹차 추출물, 레몬까지 지금 몇 개예요? 여러분, 총 열두 가지의 성분 배합을 통해서 이렇게 제품이 탄생하게 됩니다. 음, 생소하실 수 있어요. 이 메리로트는요, 어, 이너플로 브이시너지의 시그니처 성분인데요. 우리나라에선 좀 생소할 수 있어도 유럽 의약품청에서 승인된 그런 원료고요. 백 퍼센트 허브식물 유래 추출물로 만들어집니다. 사실 유럽에서는 예전부터 부종 완화, 정맥 순환에 쓰이기도 했어요. 허브 의약품 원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더 옛날로 내려가 보면 헨리 팔 세, 왕을 위한 치료제로도 굉장히 유명했다고 하죠. 일명 킹스클로버라는 별칭까지 갖고 있습니다. 이 귀한 메리로트 원료를 우리 제품 한 팩에 무려 삼백 밀리그램 꽉꽉 채워서 담습니다. 이건 일 회 섭취량 기준 메리로트 국내 식품 가운데 가장 많은 최대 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습니다. 눈, 코, 성형수술을 한 바로 그 직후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 일차부터 메리로트를 이 성분을 투여를 합니다. 코 부분, 이쪽에 부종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런 논문을 통해서 메리로트 원료의 신뢰감이 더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쯤에서는 아, 이 좋은 제품을 누가 손을 대서 어디서 만들었는가 따져보셔야 될 차례인데요. 국내 식품 만드는 대표 제조기업 양대 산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서울 에프앤비, 노바렉스 이 두 곳에서 만들게 되는데요. 당연히 해썹 인증받은 기업이면서 뭐 수십여 년간의 다양한 제품들의 제조 노하우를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제품 여러분 이너플로 브이시너지 일반 식품으로 만나보시고요. 평소 일상에서의 루틴을 조금 더 가볍고 간편하게 관리해 볼 수 있는 아이템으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품 속에 들어갑니다. 왜 식단 관리 아무리 해도 왜 이렇게 뭔가 달라지는 게 잘 안 보이지 하시는 분들, 식단 관리랑 V라인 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너플로 브이시너지 곡물 맛입니다. 단백질이 무려 이십 그램이나 들어가 있는 완전 고단백 식품이면서 여기에 V라인 케어할 수 있는 메커니즘 성분 무려 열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말씀드린 그 메리로트 무려 삼백 밀리그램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국내 유일의 포뮬러를 자랑합니다. 사실은 하루 중에 언제라도 수시로 드셔도 괜찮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 공복에 추천. 우선 단백질 이십 그램 있으니까 든든함이 있어요. 네. 그러면서 식물성, 동물성 혼합 단백질로 에너지 같이 채워드릴 거고요. 당류도 중요하죠. 영 그램대 저당 설계 들어갑니다. 어, 저는 아침 말고요 하시는 분들 저녁에 운동하고 나서 단백질 보충 필요하실 때 그때 완전 추천드립니다. 얘가 한 팩에 이백칠십오 밀리리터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뚜껑만 딱 열면 언제 어디서나 뭐 우유, 물 필요 없이 바로 드링킹 마셔주시면 됩니다. 제가 먹어본 단백질 드링크만 해도 종류가 진짜 꽤 되는데 그중에 넘버원. 진짜 맛있거든요. 묵직하고 텁텁한 맛 싫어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곡물 맛이 고소하게 달달하게 올라오는데 막 그런 설탕 단맛 아니고요. 목 넘김 엄청 가볍게 싹 넘어가는 느낌. 진짜 맛있어서도 아마 더 찾아 드시게 될 거예요. 어, 이 제품은 브이시너지 레몬샷입니다. 아, 스페인산 유기농 레몬즙을 오십 퍼센트 이상, 여기에 V라인 케어에 도움 줄 수 있는 메리로트 추출물 무려 삼백 밀리그램을 같이 넣어서요. 여기에 칼륨이며 비타민씨, 엽산 등 총 열 가지의 성분을 배합해놨습니다. 고농축의 액상 스틱포 형태예요. 물에 타서 드실 때, 탄산수에 넣으실 때, 에이드 만들어도 너무 맛있거든요. 아니면 따뜻하게 티로 드셔도 되는데 엄청 진하게 잘 우러나와요. 워터 보틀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물처럼 마셔요 하는 분들 되게 좋고요. 한 가지 팁 더! 샐러드 드레싱으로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레몬의 상큼함 플러스 허브의 풍미가 있기 때문에 진짜 고급진 맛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 완전 저당 설계 들어가서 얘는 영 점 오 그램도 안 되는 당 함량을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왜 우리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들은 맵, 단, 짠, 마라탕 먹고 떡볶이 먹고, 그래서 이제 회식할 때, 야식할 때, 맛있는 거 먹을 때 필수템이 됐어요. 먹고 안 먹고의 차이를 다음날 거울 앞에서 내가 느낄 수 있으니까요.
오, 이거 뭐예요? 와, 패키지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빠질 줄이야, 이너플로. 이너뷰티 냉장고 느낌으로 만들어 본 거예요. 내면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이너뷰티 냉장고. 냉장고면 우리가 열어봐야죠. 먼저 위칸부터 짜자잔! 레몬샷 들어가 있는데 워터 보틀까지 같이 있으니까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요. 이 안에 어떤 시너지로 배합되어 있는지 여기 다 들어와 있어요. 아래층도 열어봅니다. 하나, 둘, 셋! 여기는 곡물맛 무려 일곱 팩 딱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월화수목금토일 한 팩씩 드시면서 먹기 전과 후의 차이를 내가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너뷰티 냉장고. 요거는 따로 구매는 어렵고요. 일반 구매자 여러분께도 특별한 선물로 증정된다고 합니다. 곡물맛 일주일, 칠 일 기획팩도 있습니다. 얘는 선물 포장해서 아예 배송까지 되는데 이 안에 요 곡물 맛이 일곱 팩 들어가 있어요. 역시 월화수목금토일 일주일 동안 체험해 볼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것도 추천드리는데요. 이너플로의 두 가지 제품들 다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기너 세트를 또 보여드립니다. 여기 요렇게 선물 포장해서 곡물맛 일곱 팩 안쪽에 들어있고요. 레몬샷도 워터 보틀도 같이 드셔보실 수 있는 구성이니까요. 처음 내가 경험해본다 하는 분들은 요 비기너 세트로 추천을 드릴게요. 방금 보여드린 비기너 세트, 그다음 칠 일 기획팩은 지금 자사몰에서 구입 가능하신데 더보기란에 띄워져 있는 제품 링크 최저가의 기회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 보시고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신 분들 가운데 추첨을 통해서 저희 이너플로 제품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붓기 걱정 때문에 늘 내가 힘들게 살아왔다. 이너플로와 여러분 함께하세요.